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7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손실을 입거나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진행되는 상황을 잘 살펴보며 문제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서 상처를 받아 마음이 힘들 수 있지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투자한 곳이 있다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문제로 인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주의 깊게 살펴보며 계획을 세우세요. 연애운. 연인에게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오해는 즉각 풀어야 합니다. 마음속에 쌓아두지 마세요. 진실된 마음의 대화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당신의 계획이 다른 사람의 개입으로 다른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당당하게 일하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좋은 일이 생겨 행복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원하던 것, 목표하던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도 기뻐하는 좋은 날이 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맞이하세요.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돈이 들어오거나 여유가 있어 행복한 하루를 보냅니다. 돈으로 인한 문제가 생겼다면 반가운 소식도 들려옵니다. 연애운. 고민했던 부분이 해결이 되어 행복한 하루를 보냅니다. 서로 마음이 잘 맞아 이야기꽃이 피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진행 중인 일이 해결이 되거나 좋은 결과를 내어 행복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돌아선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 잘 관찰하고 문제점이 없나 살펴보세요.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3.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진행이 되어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주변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를 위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또한 예상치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다 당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마음도 잘 알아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상대방을 믿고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잘 안 풀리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실히 참고 잘해왔으며 주변 사람도 당신의 능력을 칭찬합니다. 승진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행동으로 옮겨야 실행이 됩니다. 주변 상황도 당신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서 빨리 시작하세요. 금전운. 당신의 마음속 간절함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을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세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직장운. 감정에만 치우치다 보면 일처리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생각해 보면서 빠르게 일처리를 해야 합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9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칭찬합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고 싶지만 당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기에 힘을 내야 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일이 끝나고 나면 달콤한 휴식이 찾아옵니다. 금전운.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를 수도 있지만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기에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당신의 노력과 사랑으로 연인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사랑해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적극적인 당신의 모습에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가가며 사랑을 표현하세요. 직장운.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당신입니다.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힘이 들지만 조금 더 집중해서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상황을 살펴보세요. 내가 잘못을 하든 상대방이 잘못을 하든 일은 마무리해야 합니다. 차분히 살펴보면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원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 쫓아가다 보면 주변 상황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습이 주변 사람에게 인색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잘 계산하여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꼼꼼함이 때론 힘이 들 때도 있습니다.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세요. 행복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이 행복한 곳입니다. 즐겁게 인생을 살아보세요. 직장운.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잘 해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입니다. 주변 상황도 잘 파악하면서 일을 해보세요. 미처 알지 못했던 일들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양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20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1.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7. 전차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소 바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급하면 꼭 빠뜨리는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가며 하세요. 당신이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꼭 돈을 쓰고야 맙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세요. 미래를 위해 저축 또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관찰해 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상대를 비교하느라 정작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마음을 이해해주는 연인을 찾아야 합니다. 직장운. 신속 정확하게 일처리를 하는 당신은 주변 사람도 칭찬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한 대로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되나 빠진 것이 없는지 한 번 더 살펴보는 꼼꼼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8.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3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